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현대 포터2 더블캡 4륜 소개해드립니다. 2014년식이고요. 82,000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시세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카TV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포터 더블캡 4륜 82,000km 차량입니다. 2014년식이고요. 차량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면이고요. 측면. 자, 아주 깔끔합니다. 연식은 2014년식. 자, 2014년식 포터 더블캡 4륜. 자, 뒷좌석이고요. 핸들 깔끔하죠. 82,000km 주행 차량, 키로수 적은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포터 더블캡 타이어 완전 양호합니다. 자, 적재함 양호하고요. 자, 이렇게 현대 포터 더블캡 사륜구동 포터 더블캡 사륜구동 2014년식입니다. 깔끔한 차량입니다. 완전 깔끔합니다. 깔끔하죠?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2014년 11월 차량이고요. 다음에 자, 82,000km 주행 차량이고요. 자, 데미지는 자, 휀다 하나, 좌측 코너 판넬 하나 교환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코너 판넬 하나 교환이 됐습니다.
자, 뭐 오일, 자, 실린더 블록에 오일팬, 실린더 블록 밑에 쪽 오일, 자, 엔진 밑에 쪽에 약간 미세 누유 있다 하는 거, 자, 고지해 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세차를 안 해서 이제 찍힌 것 같아요. 이렇게. 자, 82,000km 주행 차량 2014년식 82,000km 1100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비슷한 차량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거 1090만원인데요. 이 차는, 자, 이건 11만 킬로 2016년식입니다. 연식이 좋죠. 2016년식 차량입니다. 이거는 자, 현대 포터2 더블캡, 자, 2016년식입니다. 깨끗하죠. 자, 11만 킬로 차량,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2016년식 PTO도 달려있고 PTO 장착되어 있습니다. 11만 킬로 딱 탔습니다. 자, 예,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자, 연식은 좋은데요. 자, 데미지, 자, 뒷문짝 하나, 뒤 휀다 교환됐습니다. 뒷문짝 하나, 뒤 휀다 여기 한번 부딪혀서 교환된 거고요. 자, 그다음에 11만 킬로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했고요. 그 다음에 2016년 9월 차량입니다. 2016년 9월 차량이고요. 자, 1090만원에 판매합니다. 4륜 PTO 장착에 성능 아주 양호한 차량 두 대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1090만원, 1100만원, 뭐 10만원 차인데 거의 똑같죠. 자, 요것은 2014년 82,000km, 2016년 11만 킬로, 비등비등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두 대. 자, 그 외에도 자, 다른 차량을 원하시면 전화 주시면, 자, 이 중에서 자, 많은 차량 중에서 골라서 이제 사실 수가 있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50대 이상 차량이 있으니까 안내해 드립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